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BMW의 호뚜기 BMW 송호근 주임을 같이 모시고 지금 영상을 이제 키게 되었는데요. 요새 제일 핫한 컬러가 컬러 맞죠? 이 컬러 말씀드리면 제가 요새 가장 밀고 있는 컬러인데요. M스포츠에서만 나오는 컬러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메탈릭한 컬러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확실히 잘 돋보이기 때문에 BMW 5 시리즈랑 특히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거기에다가 옥사이드그레이 컬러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게 원래 7 시리즈에서 전용 컬러로 나왔던 컬러인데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 굉장한 반응. 근데 유튜브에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 BMW 5 시리즈 옥사이드그레이 컬러의 이제 매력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시리즈 간략하게 설명, 진짜 중점적으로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게 가장 눈에 들어옵니까?
네. 일단 뭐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일단 저희 BMW의 가장 대표적인 이 kidney 그릴, 그리고 그쪽에 테두리 쪽에 Iconic Glow.
네, kidney grille. 네.
Iconic Glow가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죠.
네, 진짜 이쁘긴 하네요. 확실히 이 BMW 시그니처 디자인을 어떻게 보면 가장 돋보이게 하는 이 옵션이 이 Iconic Glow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요번에 뭐 헤드라이트는 원체 멋있게 나오고 우리 BMW가 특히 저는 본네트 위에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엄청 눈에 들어오거든요. 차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 부분도 이제 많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M 스포츠를 선택하면 좋은 점, 베이스랑 M 스포츠는 이거 다르다.
이 전면부 하단 범퍼 쪽 보시면은 일단 이 모델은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인데 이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과 이 외관 색상과 투톤을 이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 사진에 띄워드리겠지만은 이게 원색상으로 one tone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 좀 더 이제 얌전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통일감 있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베이스는 조금 통일감 있고 좀 단조로운 걸 좋아하시면은 베이스. 그 다음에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톤 이루기 때문에 나는 역동적이고 BMW의 좀 이렇게 강인함을 좋아한다. 그럼 M 스포츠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에 일단 한 가지가 들어오는데 BMW 530i를 선택하면 520이랑 다른 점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측면부 쪽에서는 이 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530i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이 채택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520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휠 사이즈가 다르네요. 확실히 차체가 요번에 5 시리즈가 굉장히 커지면서 그거에 걸맞은 또 이제 신발을 신어야겠죠. 그래서 520i는 19인치가 들어갔지만 그것도 물론 엄청 커요. 다만 530에는 20인치의 대형 휠이 들어갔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휠 디자인도 확실히 훨씬 더 제 눈엔 고급스러워요. 스포크가 좀 널찍하게 이제 디자인 됐다 보니까 좀 고급차 느낌이 더 돋보이네요.
네.
M 스포츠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모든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블랙 high glossy window 몰딩이 들어가고요. 이제 블랙 high glossy로 투톤, 역시 이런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또 뭐라고 해요, 주임님?
이거는 BMW의 그런 C-pillar 쪽에 있는 호프마이스터 킹크라는.
C pillar 이름. 아, 공부했네. 공부했어요. 확실히 공부한 친구는 다르고 이제 5 시리즈다 이걸 음각으로 이렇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네네.
잘 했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번 풀 체인지 5 시리즈가 후면부가 조금 아쉽다, 밋밋하다는 느낌이 들었으나 계속 볼수록 이 리어 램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네. 자, 요즘 트렌드답게 이런 테두리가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조금 리어 램프를 강조하는 듯한 이 L자형 쉐입이 저희 BMW 시그니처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도 단차를 두어서 약간의 3D 입체적으로 좀 더 이뻐 보이게 이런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센서가 조금 범위가 작아졌기 때문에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발을. 고급 컬러의 상징 주황색으로 고객님의 좀 감성적인 디테일 부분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출고 박스도 새로운 걸 넣어드렸습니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네요.
저희 팀장님한테 출고하시면 이런 모든 선물들을 푸짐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역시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를 송호근주님이 2열 시트 한번 타보고, 저보다 이제 신체 조건이 좋으니까 타보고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성인 남자 키보다 살짝 큰 키인데 제가 아주 편하게 앉아볼게요. 잘 찍어주세요. 편하게 앉았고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legroom 같은 경우에는 한 주먹이 2개 반 정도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이 1개 반 정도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장거리 주행에도 이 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그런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 문 닫아주세요. 잠 좀 가게. 피곤하네.
자, 가죽은 어떤 가죽이 들어갔죠 이게?
가죽은 아주 고급 가죽인 메리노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렇죠.
천연 가죽 시트입니다.
그렇죠. 이게 원래 예전에는 7 시리즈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때 입사 안 해서 몰랐죠.
<laughs> 네, 알고 있었습니다.
예. <laughs> 알고 있었습니다.
네.
어쨌거나 5 시리즈에도 이제 메리노 가죽을 느끼실 수가 있다. 물론 530i 윗급부터. 자, 1열 탑승을 해봤는데요. 일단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D컷 핸들. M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립감도 굉장히 두툼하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 거랑 동일하게 되었는데 디자인이 조금 고급화됐다. 그리고 요새 트렌드답게 D컷이 들어갔다. 그리고 M 스포츠 530에는 이렇게 boost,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스포츠성 감성을 또 채택을 했고, 자, 전면부에 보면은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느낌. 이거는 당연하죠. 이제는 뭐 설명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530i는 이렇게 인터랙션 바가 쭉 들어갔습니다. 이게 BMW 7 시리즈에 들어갔던 게 그대로 530에도 들어갔습니다. 자, 530에는 또 하만카돈 스피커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런 감성들까지 모두 챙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530i 전반적으로 디자인 그리고 실내에 앉아봤는데요. 그 무엇보다도 이 옥사이드그레이 컬러 고객님께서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옥사이드그레이 컬러의 매력을 한번 알아보고 가시고요. 530i 금융 조건 어때요 요새?
뭐 예, 할부 조건이라든가.
금융 조건. 일단 뭐 36개월 무이자 할부 조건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스마트 할부 조건, 여러 가지 좋은 금융상품 조건이 있으니까 저희 조민혁 팀장님 통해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은
네. 저도 좋지만 여기 송호근 주임도 상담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골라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5 시리즈는 금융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할부 혹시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리스, 렌트 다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왼쪽 상단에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 호뚝이었습니다.
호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